안녕하세요. 숲보기 채널 서기영입니다. 아, 멋있죠? 색깔이 잘 어울리는 숲입니다. 아, 휴양림 내에 어제까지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은 비 그쳤습니다. 이제 해도 막 날려오르네요. 색이 굉장히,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? 아, 이게 뭘까요? 예, 박태기 나무 꽃입니다. 아, 여기 몇 그루가 있네요, 그죠? 제 지인 중에 박기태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이 맨날 자기 꽃이라고 얘기합니다. 박기태, 박태기. <laughs> 아, 이게 뭐라, 무슨 색이야, 이게? 붉은 분홍이라 그래야 됩니까? 아, 얘가 그 고향이 그 중국입니다. 중국. 그리고 햇빛을 아주 좋아하는 애고, 얘는 그 집안이 그 콩과 식물 집안이에요. 콩과, 콩 있죠. 아카시아도 같은 콩과고. 아, 얘는 또 이름이 많습니다. 이름이. 아, 제가 얘를 그 처음 만났을 때 볼까? 아주 오래전이죠, 그죠? 아, 확대하니까 기가 막히네요. 뭐 같아요? 야, 가지에 그냥 소복히 그냥 올망졸망 많이 달렸죠, 그죠? 이게 처음에 보고 저는 그 조과인 줄 알았어요. 그때 아주 옛날에. 이 줄기에 그냥 이게 뚝 나와 있으니까 너무 생뚱맞은 거예요. 특히 이런데 굵은 가지 이런데 보면, 그죠? 그냥 조화 그냥 달려있는 줄 알았죠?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, 그죠? 꼭 그 뭐 같아요? 밥풀, 밥알, 밥을 튀겨놓은 것 같아요. 좀 적극질안이 크니까 밥알을 튀겨놓은 것 같다 그래갖고 어느 지역에서는 이걸 밥티나무라 그래요. 밥티. 그래서 그게 이제 변해서 박태기로 이렇게 변형이 돼서 지금까지 불러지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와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그 북한에서는 이 꽃을 우리는 밥알갱이로 봤는데 걔는 구슬로 봐가지고 구슬꽃나무라고도 또 부릅니다. 구슬꽃나무. <laughs> 그리고 또 외국에는 칼집, 그리스어로 칼집나무라 그럽니다. 칼집나무. 그 왜 그러냐 그러면은 얘가 지금 그 콩과식물이라 그랬죠, 그죠? 콩과식물. 바람 많이 불어.
콩과식물이 그 아카시아 그 보면은 열매가 콩 꼬투리가 있거든요. 거기에 이제 우리 칼 있잖아요. 무사들이 쓰는 칼, 칼을 넣은 칼집, 뭐 휘어져 있는, 약간 휘어져 있는 그거하고 열매가 닮았어요. 그래서 칼집나무라고도 그리스어로 한답니다. 그리고 또 생뚱맞은 게 유다나무라 그럽니다. 유다. 유다? 아, 그 있잖아요. 그 예수님을 배신한 제자 유다. 그 유다가 이 나무에서 목을 매서 죽었다 그럽니다. 그래서 유다나무라고도 이렇게 한답니다. 근데 제가 국내에서 목을 맬 만큼 이렇게 큰 나무는 못 봤거든요, 사실. 근데 이제 외국에 다녀온 사람들 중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외국에 가면은 큰 나무가 있다고, 뭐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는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뭐 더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습니다. 오늘은 색깔이 너무 예쁜 박태기나무 구경했습니다.